내가 스스로 그 그림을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서버에 저장하고 있지 않아요. 결국 다른 블록체인이 에이더블유에스의 어떤 서버 어딘가에다가 저장을 해주고 거기에 있다는 좌표만 제가 받는 거예요.
음. 어.
그 좌표가 내가 이 그림의 주인이라는 걸 증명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상 이 그림이 나한테 온전히 귀속되거나 소유된 게 아닙니다. 만약에 비트코인 네트워크보다 더 나은 탈중앙화 프로토콜이 있다면 그게 웹 삼 점 영의 베이스 레이어가 될 거예요.
음. 어. 어.
근데 제가 알기로는 현재 현존하는 블록체인 네트워크 중에 가장 탈중앙화되어 있는 가장 강력한 네트워크는 비트코인 네트워크예요.
네. 음.
이게 비트코인 자산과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구별할 필요가 있는데요. 책에서 이게 되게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비트코인 자산으로서 비트코인은 우리가 뭐 디지털 골드다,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이다, 뭐 요즘 가격이 많이 떨어지니까 이제 뭐 또 사기다 이런 얘기 나오고 하잖아요. 근데 그거랑 좀 다른 개념이에요. 비트코인 네트워크는 비트코인이라고 하는 자산을 돈으로 사용하는 어떤 인터넷 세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비트코인 네트워크가 가지고 있는 장점은 뭐냐? 어, 탈중앙화가 가장 잘 구현돼 있다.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비트코인 네트워크에 돈을 넣으면 그 돈의 가치가 어떤 연준이라고 하는 그 몇 명의 위원들의 결정에 의해서 희석되거나 구매력이 하락하지 않는다.
음.
그리고 뭐 갑자기 프로젝트의 방향성이 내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방향으로 막 육 개월마다 하드포크가 일어나가지고 바뀌지 않는다. 네, 이런 믿음이 있는 그런 굉장히 이제 신뢰 기반의 그런 굳건한 네트워크고요.
음.
그 위에 이제 하나하나 서비스 레이어들이 올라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음.
기능을 더 빠르게 하는 기능, 더, 더 사람들이 많이 접속할 수 있게 하는 기능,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올라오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쓸 수 있는 정말 유용한 기능들이 올라오고, 요 구조가 인터넷하고 되게 비슷해요.
음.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그 인터넷. 이제 티씨피아이피라고 하는 프로토콜이 어, 사 단계 레이어로 이루어져 있는데, 인터넷이 그 티씨피아이피가 중간 레이어거든요.
네.
근데 그런 식으로 인터넷도 어, 되게 취약하게 보이지만 굉장히 하나의 통일된, 간단하고 통일된 그런 코딩으로 이루어진 레이어가 있고, 그 위에 이렇게 올라갔어요.
음.
하나하나 층이.
음.
그래서 지금 저희가 쓰고 있는 인터넷이 있는 거고, 근데 이제 비트코인 네트워크도 그렇게 발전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음.
그래서 레이어 투가 이제 라이트닝 네트워크라고 하는 게 있는데, 비트코인 위에 올라가서 비트코인이 일반적으로 굉장히 전송 속도가 느리다고 알려져 있죠. 블록 생성에 십 분이 걸리고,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내가 커피 한 잔 사 먹으려고 비트코인을 딱 냈는데 이걸 받을 때까지 십 분이 걸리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은 현실적으로 일상생활에 쓸 가능성이 거의 없죠. 근데 이 십 분을 영 점 육 몇 초로 줄여주는 그 기술이 라이트닝 네트워크 레이어입니다.
음. 아, 그게 위에 이렇게 쌓이는 거군요, 그런 기술들이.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빨리 보낼 수는 있는 거예요.
어.
그럼 또 이제 여러 가지 또 탈중앙화와 속도와 편의성과 효율성을 도모하는 여러 가지 기술들이 레이어로 올라가게 됩니다. 네, 지금 그러고 있는 중이고요.
음. 그 레이어라고 표현하신 게 앱 같은 걸로 이해되나요?
네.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음.
우리가 피부로 느끼긴 어려워요.
어.
이제 개발에서는 frontend와 백엔드라고 하는데 백엔드가 결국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뒷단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다루는 기술이거든요.
음. 아.
이제 백엔드가 만들어지고 있는 중인 거죠.
아, 그래요.
네, 비트코인 네트워크가 있고 거기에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있다.
음.
그러면은 비트코인이 빨리 보내진다 까지는 이제 개념적으로 이해를 하면 되고, 그래서 내가 그래서 지금 어떤 앱을 쓰고 있잖아요.
음. 음.
그 앱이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쓰고 있는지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쓰고 있는지 모르죠.
음.
근데 비트코인을 보냈더니 어? 뭐 영 점 몇 초 만에 결제 완료 이렇게 딱 뜬다. 그렇게 되는 거죠.
음. 그러면 그 앱이 만들어지기까지 이 레이어를 지금 쌓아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럼 레이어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 이제 앱이 막 생기는 거겠네요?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유튜브, 뭐 트위터, 페이스북 이런 앱들이 생긴다.
어. 어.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어. 아, 근데 그 저변에 비트코인이 있는 거고, 그럼 그 안에서 결제는 비트코인으로 이렇게 되는 건가요?
그 안에서 결제는 비트코인으로 될 가능성이 크죠.
아, 그런 거구나. 아, 그러면 이더리움도 디앱이 되게 많다고 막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더리움도 비슷한 거네요, 구조는.
나중에 그런 세상이 오겠죠.
음.
지금 이제 이더리움은 사실상 탈중앙화 되지도 않았지만 그렇다 그래서 엄청 빠르지도 않은 네트워크예요.
알지만, 어, 어,
우리가 인터넷은 빠르잖아요. 거기다가 뭐 여러 가지 기술 스택을 이용해서 앱을 만들면 어느 정도 이제 우리가 예상하는 어떤 그런 퍼포먼스가 나오지 않습니까?
음,
근데 이더리움에서는 그렇게 빠르지도 않고 그렇게 탈중앙화 되지도 않은 환경이 제공돼요.
음,
그러니까 거기에 올라가 있는 그 디앱들, 디앱들 중에 사실 우리가 이름이 딱 기, 딱히 기억 남는 디앱이 없잖아요, 지금.
음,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암호화폐라고 해서 이제 비판하는, 싸잡아서 비판하는 포인트가 또 그것도 있어요. 비트코인이 이천십, 이천구 년에 나와서 지금 십사 년이 됐는데 아직도 뭐 쓸만한 기억에 남는 정말 성공한 그런 디앱이 뭐가 있느냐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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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당연히 안 나오죠. 비트코인은 아직도 레이어 투 정도에 있고 이더리움 외 나머지 코인들은, 블록체인들은 사실상 레이어 구조로 가고 있지 않고 레이어 원을 확장시키려는 구조로 가고 있어요.
어, 아,
그렇게 빠르지도 않고 그렇게 탈중화되지 않은 그 애매한 무언가로 계속 발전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위에 올라가는 디앱들이 그렇게 성능이 좋을 리도 없고 성능을 떠나서 그렇게 유용한 앱이 올라오질 않는 것이죠.
음, 음,
그래서 베이스 레이어가 중요하다는 건데 이 비트코인은 일단은 베이스 레이어에서 탈중앙화를 완전히 도모했고 그 다음 속도가 해결됐고 이제 그 뒤에 남은 몇 가지 문제들만 해결되면 유튜브인데 구글이 없는 유튜브, 줌, 요즘 화상회의 때 많이 쓰는 그런 화상회의 앱인데 줌이 없는 그런 화상회의 서비스, 뭐 이런 게 나올 수 있는 것이죠.
음, 음, 아, 음. 그러니까 사실 그 인터넷도 우리가 뭐 천구백 년, 구십 년도 그때 초중반부터 좀 쓰기 시작했잖아요.
네.
근데 사실 그게 그 앞단에 제가 알기로는 막 이 천구백육십 년도, 오십 년도 막 이때부터 그 인터넷의 그 초기 개발 모습 그런 게 있었잖아요.
음.
그 그게 한 삼십 년 있다가 어떻게 보면 수면 위로 드러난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십사 년이 뭐 긴 건 아니죠, 사실.
긴 건 아니죠.
그런 식으로 따지면.
맞아요.
<laughs>
몇십 년 동안 기술이 쌓이고 쌓이다가 이제 드디어 캐즘 협곡이라는 게 있잖아요.
어,
그래서 그 캐즘 협곡이라는 게 한 사람들이 한 십 퍼센트 정도만 이 기술에 대해서 알 때는 굉장히 천천히 보급률이 늘어나다가 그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사이의 캐즘 협곡을 지나면 갑자기 기하급수적으로 사용량이 확 늘어나는, 보급률이 늘어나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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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트코인은 지금 이 캐즘 협곡을 지나고 있다고 봐야죠. 십 퍼센트 정도.
음, 아,
인터넷도 이런 래퍼 곡선을 그리면서 기하급수적으로 보급이 늘었거든요.
음.
비트코인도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죠, 지금.
그 이더리움 생태계에서 막 그 NFT 같은 것도 막 생기고 거래를 할 때 그 이더리움으로 계산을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이더리움하고 그 위에 또 다른 코인들하고 환율 이렇게 교환하듯이 거래를 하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모습들이 비트코인 내에서도 뭐 비트코인으로 거래를 할 수도 있는 거고 비트코인이 또, 또, 또 다른 그 만약에 디앱 같은 게 생겼을 경우에 거기서 또 토큰을 발행했을 경우에 그런 거랑 또 이렇게 통용이 되면서 사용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볼 수 있는 건가요?
그건 되게 재밌는 포인트인데요.
네.
이 디지털 재화라고 하는 게 엔에프티는 결국 현실 세계에 있는 무언가를 디지털로 가져왔다.
음. 음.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이제 이해를 하시죠.
음.
미술품을 디지털 세상에서도 희소성이 존재할 수 있게 만들어줬다. 딱 한 점만 존재할 수 있게.
음.
근데 이게 과연 정말 필요하냐?
음.
이거부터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메타버스, 한때 뭐 굉장히 인기 끌었던 그런 키워드잖아요.
음.
메타버스와 웹쓰리 뭐 다 비슷한 개념인데 사람들이 점점 디지털 세상에서 사는 시간이 늘어날 거다라는 거에 기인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디지털 세상에서 사는 사람들은 디지털 재화가 필요할 거고, 또는 디지털 세상에서 살 때 필요한 뭔가가 내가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는 뭔가 기술이 있어야 된다.
음.
이런 포인트인 거죠. 근데 엔에프티는 사실상 그렇지 못해요. 그런 기능을 제공해주지 못해요. 왜냐하면 이거는 디지털 영수증입니다.
음.
정확히 말씀드리면 디지털에 존재하는 어떤 재화를 내가 소유했다라는 게 완성된 기술이 아니라 내가 이거를 샀다라고 하는 영수증을 내가 가지고 있는 걸 증명하는, 말하자면 이게 되게 설명이 어려운데 엔에프티도 내가 스스로 그 그림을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서버에 저장하고 있지 않아요.
음. 음.
결국 이더리움이던 솔라나던 다른 블록체인이 어떤 에이더블유에스의 어떤 서버 어딘가에다가 저장을 해주고 거기에 있다는 좌표만 제가 받는 거예요.
음. 음. 어. 어.
그 좌표가 내가 이 그림의 지-, 주인이라는 걸 증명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상 이 그림이 나한테 온전히 소-, 귀속되거나 소유된 게 아닙니다.
어. 그럼 그 지갑으로 갖고 와야 되는 건가요?
그러면은 지갑으로 가져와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지갑에 내가 가지고 있다는 말이 결국에는 내 컴퓨터 안에 이게 저장돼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뭐 유에스비에 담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에이더블유에스 어딘가에 이게 들어있어요.
음. 음.
저 인터넷 어딘가에.
아 그런 거예요?
근데 이게 어디 들어있다는 좌표를 내가 받은 거예요. 그 지갑이라는 앱을 통해서.
음. 그 오픈시 그런 게 다 그런 식으로 돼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아 진짜요? 그게 내 게 완전히 그게 아니구나.
그래서 제 책에 이제 설명한 게 있는데 예시를 든 게 있는데 어떤 사람이 실험을 했어요.
어. 네. 어.
어떤 멋있는 그림 한 점을 오픈시에다가 이제 제이피지 파일을 올렸어요.
어.
엔에프티로 발행해서 올렸어요.
어.
그리고 같은 조건을 가진 이 그림 똑같은 그림이에요. 그 파일명도 똑같고 이제 뭐 좌표도 똑같고 다 똑같아요. 근데 그림만 바꿨어요. 그래서 라리블이라고 하는 다른 거래소에 올렸거든요. 그랬더니 다른 그림으로 나와요.
어.
그리고 또 다른 그림으로 해서 메타마스크라는 개인 지갑에 올렸어요. 그랬더니 똥 그림이 나와요.
음.
뭐 이런 식으로 어디에서 이 데이터를 가져오냐에 따라서 그림이 다르게 보이게 할 수 있다라는 걸 증명을 한 거죠. 그러니까 사실상 엔에프티도 어 굉장히 이 큰 시장이 형성되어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근본적인 기술적인 문제가 있고 그게 비트코인에서 굳이 필요하냐라는 질문부터 그래서 해야 된다는 것이죠.
음. 음.
근데 나중에 진짜로 우리가 뭐, 뭐 레디 플레이 원 같은 영화에서 봤듯이 혹은 서로게이트 같은 영화에서 봤듯이 어떤 이 세상이 아닌 뭔가 다른 세상에서 나의 부캐가 활동을 하는 그런 세상이 온다면 그 세상에서 내가 진짜로 뭔가를 소유하고 있다는 뭔가 그런 증명이 필요하다.
음.
라면은 엔에프티를 이제 위시한, 지금은 엔에프티라고 불리지만 사실상 아니지만 그 엔에프티를 위시한 디지털 증명, 소유 이런 거를 증명하는 기술이 필요하죠.
음.
예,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만들어지고 있어요.
네.
비트코인 쪽에서도 만들어지고 있고 뭐 이더리움, 비탈릭 부테린도 이제 소울바운드 토큰이라고 해서 또 새로운 뭔가 엔에프티랑 비슷한 걸 만들었거든요. 이제 계속 그런 식으로 기술을 발전시키려는 노력은 있고요.
음.
더 초기 단계예요. 암호화폐보다 더 초기 단계.
어.
메타버스가 아직 얼마나 지나야 올지 모르는 것처럼 디지털 소유권도 언제 올지 몰라요.
<laughs> 음. 네.
비트코인은 현재는 돈을 디지털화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음.
돈의 디지털화와 그 소유권을 개인한테 돌려주는 데는 성공을 한 거죠.
음.
네, 그 외에 나머지는 아직 한참 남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런 얘기들을 쭉 할 수 있는 것도 사실 그 비트코인이 대중들에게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서 또 투자적인 부분도 있는 거잖아요. 그 가격적인 면이 막 올라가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환호해서 이제 이렇게까지도 얘기가 되고 여러 책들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한데, 그러니까 한 가지 고민은 말씀 나누다 보니까 이게 비트코인 네트워크가 그 발전 속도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네.
그게 과연 빠르게 올 수 있을까? 그 미래가.
음,
여기서 더 오래 걸리지 않을까?
음.
그러면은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는 게 물론 미래는 될 수 있지만 뭐 내가 이제 다 늙어가지고 아니면 죽어서 하면은 소용이 없는 거잖아요. 그런 우려는 혹시 없나요?
일단은 그 인터넷이 탈중앙화되고 비트코인을 기반으로 그리고 그런 뭐 메타버스나 이런 세상으로까지 연결되는 그런 세상은 상당히 뭐 아직도 많은 시일이 남았다고 생각해요, 저도.
음. 음. 음.
단순히 뭐 일, 이 년 안에 오는 세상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근데 그 중간에 다른 또 이거를 확 앞당길 수 있는 어떤 다른 곳이 있습니다.
음.
그 다른 조건이 있는데 그 조건이 뭐냐면 돈이 지금 굉장히 살포되고 있잖아요.
음. 어.
<laughs> 중앙은행들로부터 미국도 유럽도 중국도 뭐 기타 선진국들도.
음. 음. 음.
그래서 돈의 탈중앙화가 지금 굉장히 더 시급해요.
음.
그래서 비트코인은 그 탄생 이념과 맞게 돈을 탈중앙화시켜서 개인에게 돌려준다라는 게 먼저 실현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인터넷 뭐 그런 식으로 갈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인터넷이 저만큼 뒤에 남았더라도 상관없습니다.
음.
그래서 이 앞 단계에서 비트코인의 adoption을 확 끌어올릴 수 있는 그 굵직굵직한 이벤트는 뭐냐면 엘살바도르 같은 국가 단위의 법정화폐 도입이죠.
음.
미국 외 기타 국가들, 미국 외 지 세븐이라고 할게요. 미국의 지 세븐 외 나머지 이런 개발 도상국들은 달러 때문에 사실 구매력 하락을 엄청나게 자국의 어떤 자산가치 하락과 국민들의 부의 삭감을 필연적으로 가져가죠.
음.
이제 엘살바도르 같은 나라가 대표적인데 딱히 수출 품목도 없고 자원이 나지도 않고 인력밖에 남는 게 없어요. 인력밖에 수출할 게 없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국민들이 육백만 명 국민 중에 이백만 명이 미국으로 이민을 가서 불법 이민을 가서 이제 거기에서 돈을 벌어서 자국으로 보내줘요.
음.
근데 이제 불법은 아니에요. 엄연히 말하면. 왜냐하면 이제 미국에서 이 나라 국민들은 이민을 허락, 허락해줘가지고 따로 이제 뭐 비자나 이런 거 안 받고 갈 수 있대요.
음.
어쨌든 그래서 이 사람들이 거기서 번 달러를 본국으로 보내서 그게 국가 지디피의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삼십 퍼센트 막 이렇게.
음.
그리고 이 국가는 자국 화폐를 그래서 쓰다가 달러가 계속 그 강세를 띠면은 자국 화폐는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달러를 그냥 자국 화폐로 썼어요.
음.
두 개를 같이 써요. 근데 지난 십 년간은 어땠나요?
음.
달러를 막 찍어냈잖아요. 그러니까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은 또 자국, 자국 그 가치가 떨어지는 거예요.
음. 아. 화폐 주권이 없네요, 그 국가에.
네, 없죠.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는 상황.
와, 그렇구나.
네, 달러 가치가 떨어졌으니까 그동안은 계속. 근데 이제는 또 뭐 모르죠. 달러 가치가 상승하고 있으니까 뭐 좋나? 그럴까요? 거기도 수입 물가라는 게 있을 텐데 수입 물가는 올라갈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이런 문제로부터 자유롭지 못해요.
아니 근데 그 돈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건데 그게 계속 왔다 갔다 하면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불안하고 삶이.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달러를 얻어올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는 나라들은 계속 피해를 보는 거예요.
음.
우리나라는 그나마 수출을 많이 하니까 달러를 벌어오잖아요.
어.
그러니까 좀 나은 거고, 그런 조건이 안 되는 나라들은 이 달러 패권주의에서 계속 희생양이죠. 사실 말하자면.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계속 의회나 국회에서 계속 이렇게 비트코인 같은 거를 도입을 논의하는 게 그 통화 주권을 가져와야 되는 거 아니냐. 러시아, 중국 이런 나라들이 탈달러 하는 거야. 뭐 이제 정치적인 그런 스탠스도 껴있는 거긴 한데, 이 다른 개발도상국들은 사실 이거는 그냥 생존의 문제거든요. 생존의 문제로서 비트코인 도입을 고려하고 있고, 만약에 엘살바도르 같이 개발도상국인 조그만 개발도상국들이지만 계속 비트코인이 법정화폐로 도입된다면 당연히 usage가 늘어나겠죠.
음.
비트코인 네트워크 자체의 사용이 늘어난단 말이잖아요. 이건 말하자면. 그러면은 이거는 뭐 어떤 진짜 쓸모 있는 앱을 개발한 스타트업이나 마찬가지예요. 그 앱의 그 사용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막 늘어나고, 그러면은 투자도 막 받고, 그러면 더 늘어나고, 막 이제 이런 래퍼 곡선을 그릴 수 있는 어떤 그런 전환점을 만든 거죠.
음.
그러니까 돈으로서 전 세계에서 많이 쓰이는 돈으로서 기능을 하면 기술적으로도 투자도 많이 들어오고, 거기에 또 들어와서 이렇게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모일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인터넷으로서, 인터넷 베이스로서 개발되는 그런 속도도 더 빨라지겠죠. 그러면 시간도 더 빨리 앞당겨질 것이고, 네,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아, 그 정도만 돼도 사실 상당한 가치가 있는 거네요.
그럼요.
느껴지네요.